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탄핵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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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공!
김봉현 목사님께 다같이 함성 오초가 말씀! 자유시민 발언 모시겠습니다. 김근태 전 육군 대장님 모시겠습니다.
Save Korea! Save Korea! Save Korea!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전 지역, 충청 지역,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애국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다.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고 대한민국을 구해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한 국민입니다. 육이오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지난 칠십 년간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건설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한민국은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나누는 선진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런데 문제는 외부의 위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부의 위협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비상계엄을 통해서 이런 점을 우리 국민들께 명확히 알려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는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조치 수단을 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